있습니다. 앞에. 아, 다는 아니고 세 무리만. <laughs> 숨어 계세요, 여기. 그리고 데려와서 블러드.
어 녹는데? <laughs>
어, 잠깐만. 너무 아파. 십팔!
후퇴하라.
아, 뭐가 이렇게 아파?
<laughs>
다시.
아니, 아니야. 아, 다시.
왜 이렇게 아파 그냥 녹는데. <laughs>
고어.
아, 씨발.
어우 씨 고어 안 되겠 <laughs> 개빡쳤다. <laughs> 후퇴하라, 후퇴하라.
안 돼!
<laughs>
이야!
아, 이거 따로 가야겠다. 이거, 이거 멍청이 발고 자라서 못 때리고 오네.
관문을 아예 깔아, 깔아놓을까요, 그냥 아예?
그랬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근접, 근접, 근접.
네.
들어가도 됨?
전율, 근접, 근접.
아 뭐야 아직 안 풀렸노.
뭐야.
일어나지 마셈.
아씨.
들어오지 마세요.
오케이.
들어와도 됨.
지금, 지금, 지금. 아, 이거, 이것 때문에 때려오냐, 이 멍청한 탱은. 개약하네.
후퇴하라. <laughs>
대하라! 안 돼!
오우야, 개쓰레기다, 진짜, 이거 보기.
<laughs> 너무 웃겨. 못해.
아, 전 때려놓을게요. 아, 이거 진짜 개쓰레기네.
네.
왜 이렇게, 왜 이렇게 구려?